파인드사이드프로스라리컵 사이드라, 리컵 왼발 비하인드 스템놈에서 오른발 택시, 오른발 비하인드, 왼쪽으로 커러터한 포드스텐 9시간 오른발 포드스템놈에서 왼쪽으로 스파이럴 풀쳐, 포드고, 왼고, 섹션2. 왼발 포드스템놈에서 왼쪽으로 오른발 스윙하면서 커러터 6시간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노에서 왼발 백싯 왼발 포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드 스텝 오른발 포드 스텝 왼발 포드 락리커 왼쪽으로 풀턴 하프 턴드 하프 턴백 섹션 1 2컷2 7 8 세븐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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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션 3 왼쪽으로 샤프 일 라이트 클럽 베이직 스텝 왼발 코러스 사이드 스텝 크로스 오른발 다이아로 사이드 스텝 왼쪽으로 다이아몬드 하프 턴 왼발 크로스 왼쪽으로 팔그일 사이드 팔그네일 스텝 한시 30분 오른발 백 스텝 왼쪽으로 팔그일 사이드 팔그네일 포드 스텝 10시 3순간. 왼발 리커 오른쪽으로 8분의 1사이즈 스텝 2개를 터치 12시간 섹션 4 왼쪽으로 스입하면서 하프 턴 왼발 스텝 오른발 스입하면서 하프 턴 오른발 크로스 락리커왼 오른쪽으로 4분의 1사이즈 스텝 2개를 터치 사이드 스텝 9시간 오른발 세일러 스텝 비타인드 사이드 b i n d 왼발 behind, 오른쪽으로 걸었던 코드 스텝 왼발 코드 스텝 오른쪽으로 피고 바 o 박턴 코드 왼발 리커 섹션 3호 카운트 7, 8, 1, 2, and 3, 4 and 5, 6 and 7. Five and six and seven. 스테일러 스텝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발 비하인드 사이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쪽 포드 스 포드 스텝 6시간 양 오른쪽으로 비보트 하터턴 왼발 포드 스텝 비보트 하터턴